관점, 관념의 중요성을 알면 자신이 거짓 선지자이면서도 진짜라고 믿으면서 오히려 진짜를 거짓 선지자라고 만드는 이유를 알게 된다. 여러분 성경을 깊게 보시면 하나님이 창조 질서 안에 숨겨두신 원리들을 통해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성경은 관념, 관점을 주님의 눈과 자신의 눈으로 표현했습니다. 주님의 눈은 하나님 말씀대로 정직하게 투영해서 보는 눈이고 자신의 눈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잣대로 보는 눈 또는 하나님 말씀을 자신의 논리로 왜곡시켜서 보는 눈입니다. 주님의 눈이 아닌 자신의 눈을 가지고 있다면 주님의 눈에는 선한 게 자신의 눈에는 악한 게 될 수 있고 주님의 눈에 악한 게 자신의 눈에는 선한 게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잘못된 것을 보고 잘못된 분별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하고 잘못된 것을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오늘날 주님의 눈으로는 성령의 은사로 사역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사역은 선한 것이지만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눈으로 성령 사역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게 만들고 귀신 축사 사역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게 만들므로써 주님의 눈에 선한 것을 자신의 눈으로는 악한 것으로 판단하는 자들이 수두룩합니다. 사실 눈이라는 것은 눈으로 어떤 것을 보는 것도 맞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습관적인 생각을 투영해서 봅니다. 곧 사람마다 같은 상황에 놓였다 하더라도 서로 다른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눈의 문제가 아니라 생각의 틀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곧 다르게 표현하면 프레임, 세계관, 논리적인 사고의 틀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같은 상황에 대해 다른 관점으로 해석하는 몇 가지 예로 들어드리면 우리는 세상을 볼 때 어떤 사람은 창조됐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진화됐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윤회로 인해 생겼다고 생각하는 것도 눈의 문제가 아니라 관념, 습관적인 생각의 틀의 문제입니다. 정탐꾼 중에서 자신을 메뚜기라고 정의하면서 아낙자손을 이길 수 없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같은 상황에 있었던 갈렙은 자신을 메뚜기라 정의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 아낙자손을 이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윗과 골리앗에서도 다윗은 3m 이상 되는 골리앗 상대로 자신을 메뚜기라 정의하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골리앗을 이겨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관점, 관념의 차이입니다. 곧 같은 상황에서도 어떤 관념으로 그 상황을 해석하냐에 따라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도 있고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알아야 할 점은 메뚜기로 자신을 정의한 정탐꾼의 관념이 틀린 것일까요? 우리의 기준, 자신의 눈으로는 틀린 게 아니지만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눈으로는 틀린 것입니다. 분명히 자신의 관념대로 봤기 때문에 자신의 기준에서는 옳은 보고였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그 정탐꾼의 눈에 보기에 자기는 작았고 아낙자손은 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그 상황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잣대로 그 상황을 해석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어떤 유대인은 예수님을 선지자라고 보았고 어떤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마귀 들린 자, 이단으로 보았으며 어떤 사람의 눈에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다 같은 눈이 있는데도 서로 다른 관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나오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성령사역으로 귀신을 쫓아낼 때 어떤 사람의 눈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게 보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정작 하나님을 열심으로 섬긴다는 바리새인의 눈에는 마귀의 힘으로 인해 귀신을 쫓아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럼 이것을 박혁 전도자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박혁 전도자를 보고 이단이나 사이비, 미혹하는 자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박혁 전도자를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왜 이런 같은 상황에서도 박혁 전도자에 대해 다른 관점으로 보는 것일까요? 곧 그 사람이 성경대로 박혁 전도자를 본 것이냐, 아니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잣대로 박혁을 본 것이냐에 따라 박혁에 대한 다른 해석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들이 보는 관념대로 그 상황을 해석하는 것은 자기 기준에는 틀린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기준대로 그 상황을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인 것입니까? 아니면 인간의 눈으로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해석한 것입니까? 그게 하나님의 눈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눈으로 하는 판단이라면 죄가 되는 것입니다. 곧 선악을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눈대로 보는 것이 아닌 자기의 기준, 자신의 눈으로 선악을 멋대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자신의 행위는 옳게 보인다고 합니다. 이 말씀이 또 다르게는 거짓 선지자들이 왜 양의 탈을 입고 온 일이라고 하는지에 대해 알 수 있는 구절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자신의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가 거짓 선지자더라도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곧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하나님의 눈으로는 옳지 못하는데 자기 눈으로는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거짓 선지자인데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성경대로 되지 않은 것을 합리화시키기 위한 자기중심적인 성경 해석, 곧 반성경적인 사상, 은사중지론 등을 끼워 맞추기 식으로 성경을 해석해서 성경을 자신의 논리로 왜곡시키고 변질시키며 정직하게 보는 성경으로 자신을 보는 것이 아닌 자신에게 유리하게 해석한 교리로 자신을 보기 때문에 자신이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거짓 선지자이고 주님의 눈으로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으면 지옥행인데도 자기 교리, 자기 잣대로 자기를 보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이면서도 천국에 간다고 굳게 믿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오늘 수두룩하다는 것을 아십니까? 성경의 잣대가 아닌 자기의 눈에 옳게 보이는 중심적인 교리로 자신을 판단하면서 자기는 천국에 간다고 굳게 믿는 것입니다. 성경을 사용하는 수많은 이단들도 자기들이 천국에 간다고 믿는다는 것을 아십니까? 심지어 타종교들도 자신이 천국에 간다고 믿습니다. 자, 이런 일이 왜 발생할까요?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교리로 자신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각자 살아온 환경에 따라서 자기 눈에 옳게 보이는 교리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자신을 판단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자기의 눈으로 자신을 판단하니 자기가 하나님의 눈으로는 잘못됐어도 자신의 눈으로는 옳게 보이니 천국에 간다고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단들도 자신이 옳다고 하지 틀리다 하지 않으며 오히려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교리를 진리로 기준으로 잡고 그 기준으로 어떤 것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오늘날 자신의 눈에 옳은 대로 어떤 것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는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사람이 죽어서 하나님께 받는 심판이 자신의 눈, 자기 잣대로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인 정직하게 보는 하나님 말씀으로 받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악하기 때문에 선한 주님의 눈인 성경을 자신의 눈의 관점으로 왜곡시켰습니다. 주님의 관점은 하나님 말씀을 정직하게 그대로 보는 것이지만 관점을 왜곡시키면 말씀을 그대로 보지 않고 자기가 보고 싶고 듣고 싶은 대로 보게 됩니다. 관점 왜곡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구절이 악을 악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악을 선하다고 하고 선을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눈으로는 악은 악이고 선은 선인데 사람의 왜곡된 관점으로는 악을 선이라고 하고 선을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동성연애입니다. 주님의 눈으로는 동성연애는 악인데 인간의 자신의 눈으로는 동성연애를 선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알아야 할 게 동성연애를 선이라고 보는 사람은 반대로 동성연애를 반대하는 사람을 악으로 보는 것입니다.
또 자신이 동성연애를 선이라고 기준했기 때문에 동성연애를 옹호하는 사람을 선한 사람으로 보는 것입니다. 곧 선과 악의 관점이 왜곡됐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것을 다르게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신이 거짓 선지자이면서도 진짜라고 생각한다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을 볼 때 어떻게 말할까요? 곧 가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자신이 거짓 선지자이면서도 진짜라고 말하기 때문에 또 자신과 동일한 사상에 속한 다른 거짓 선지자를 보면 진짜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은 자신이 거짓 선지자이면서도 자신을 진짜라고 기준을 잡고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의 관점, 관념, 프레임으로는 예수님이 가짜로 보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열매에 대해서 말하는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곧 너희는 악을 악이라고 말하고 선을 선이라고 말하라. 왜냐하면 선한 사람에게는 선한 열매가 나타나고 악한 사람은 악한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는 악을 선이라고 말하고 선을 악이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바른 관점으로 나를 볼 수 있겠느냐? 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리새인은 관점이 왜곡돼서 자신의 악이 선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선한 일을 보고도 악으로 판단하고 성령의 능력을 마귀의 능력으로 왜곡시켜버린 것입니다. 이것의 관점 왜곡의 무서움입니다. 오늘날도 역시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를 터부시하거나 은사가 중지가 됐다고 하거나 자신의 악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들을 악하게 보면서 성령 훼방죄를 저지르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방해하는 세력이 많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있지만 자신의 기준에서는 자신이 옳고 선하다고 믿기 때문에 진짜 참된 사람들을 악하다고 하거나 성령의 일을 마귀의 일이라고 말하는 성령 훼방죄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도 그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남을 판단하기 전에 자신을 판단하라고 합니다. 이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남을 분별하기 전에 자신을 분별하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자신이 어떤 상태인지도 보지 못하고 분별하거나 판단하지 못하고 어떤 상태인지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남을 제대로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일 수 있냐는 말이 됩니다. 이것을 다르게 표현하면 자신의 열매를 속이는 자는 남의 열매를 보면서도 속임을 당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도 정직하게 볼 줄 모르는 사람은 남도 정직하게 보지 못하고 바리새인처럼 왜곡된 관점으로 보는 것입니다. 곧 자신이 주님의 눈, 순수한 하나님 말씀의 눈으로는 거짓 선지자인데도 자신의 눈의 기준으로는 자신을 진짜라고 관점을 왜곡해서 믿고 자신을 진짜라는 기준으로 잡는다면 역시나 주님의 사람을 볼 때 그의 눈에는 선한 게 악하게 보이고 자신의 악함이나 남의 악함은 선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영적 소경이라는 의미는 하나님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자 모두가 영적 소경입니다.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모든 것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지 않은 것은 죄입니다. 곧 자신 멋대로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잣대인 자신의 눈으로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죄입니다. 곧 선악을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잣대로 함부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눈으로 어떤 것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바리새인처럼 영적 소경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닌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잣대로 보기 때문에 영적 소경인 것입니다. 그들은 영적 소경과 영적 귀머거리이기 때문에 선한 하나님 말씀을 자신의 악한 관점으로 보기 때문에 성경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프레임대로 어떤 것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이는데 그 프레임이 진리에 근거한 게 아니라면 잘못된 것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곧 상황을 해석할 때도 성경을 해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은사중지론자에게는 성경에 은사중지론이 나온 것처럼 보이고 들리는 것이고 성경을 그런 식으로 끼워 맞추기식 해석을 하면서 자신만의 논리로 자기 멋대로 성경을 보고 싶고 듣고 싶은 대로 보면서 왜곡시키는 것입니다. 사람이 영적 소경과 영적 귀머거리가 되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보다 높아진 인간의 교만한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기 위한 가장 기초가 자신의 생각을 죽이거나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의 틀을 내려놓는 게 기본 자세입니다. 성경은 수없이 침례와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라고 하고 죽으라고 하는 이유가 다 여기에 있습니다. 안 그럼 옛 사고 방식대로 성경을 보고 분별하고 판단하고 받아들여서 성경을 잘못된 관점으로 보면서 왜곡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럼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세상의 지혜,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킨 세상의 지혜가 어디서부터 나왔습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를 처음에 미혹시킨 마귀로부터 나왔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켜서 아담과 하와를 미혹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세상의 잣대로 보면 성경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성경을 왜곡시킵니다. 그것을 우리는 현실에서 보고 있습니다. 바로 수많은 사람들이 성경대로 믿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보고 싶고 듣고 싶은 대로 성경을 믿고 왜곡시키고 변질시키고 있습니다. 당신이 주님의 눈을 가지려면 주님의 자비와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